여기는 겨울철에도 영상 이십오 도, 어, 삼십 도 한낮에는 그렇게 되고, 어, 이제 해가 떨어지면은 그 조금 기온이 내려가는데요. 새벽녘에는 한 십오, 육 도 정도까지 내려갈 수가 있어요. 어, 그러니까 상당히, 어, 쌀쌀한 느낌 자다가 보면은 창을 열어놨으면 닫아야 되고, 어, 그다음 얇은 이불 같은 것을 덮어야 될 정도예요. 자, 요즘 이제 건기철이 시작되고 이제 한국의 단풍철이 지나갈 쯤 됐죠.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 이 열대지방 늘 더운 것 같아도, 어, 사계절이 약간씩은 있습니다. 그 지금부터는 이제 잔디가 마르기 시작합니다. 그 이제 이때 물을 주지 않으면은 이 곧 이제, 어, 그냥 다 이 풀 종류는 죽어버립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, 음, 가능하면은 어, 물을 줘서 제가 여기 있는 동안까지는 살려보려고, 어, 물을 줍니다. 왜냐하면은 그 말라가는 거 상당히 보기 싫거든요. 근데 늘 집에 있으면은 이렇게 물을 줘서 사계절 내내 다 푸르게, 잔디가 푸르게 보일 수 있어요. 근데 우리가 한국을 자주 가기 때문에 한국 가가 있는 동안에 물을 못 주면은 다 죽어요. 그 지금 우리 또 곧 이제 움직일 때가 됐는데 한국으로 나가야 될 시점이 곧 다가오지 않을까. 곧 여행도 가야 되고. 그런데도, 어, 일단 갈 때까지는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우리가 보기가 좋으니까. <laughs> 이거 파란색, 에, 초록색 이걸 보려고 계속, 어, 신경 써서 물을 주고 키우고 관리하는 거죠. 그 과일나무, 어, 뭐 이 저 꽃나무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. 유실수가. 그 물을 줘야 되는 나무가 있고, 뭐 물을 그렇게 안 줘도 되는 나무가 있고, 나무 종류마다 조금씩 달라요. 예, 저도 뭐 키워본 경험은 없습니다만은 대략 그런 것 같고, 어떤 경우에는 물을 뭐 굳이 나무에는 안 줘도 될 것 같고, 다만 아보카도는 안 주면 말라버려요. 어, 나무가 죽더라고요. 그 아보카도 제가 실패한 경험이 있었어요. 그 지금 우리 아보카도 세 그루는 살려놨는데, 그, 그 조금 나무마다 그 이제 하다 보면 알게 돼요. 예, 그리고 이제 잔디 이거 관리도 그렇고, 그 잔디 관리가 쉽지 않습니다.
자, 지금부터는 그 저희 마당 잔디인데, 잔디가 아니고 잡초.
처음에 잔디를 그 정상적인 그 잔디를 첫 번째 그 사가 와서 심을 때는 잔디만 있었기 때문에 아주 좋았어요.
얘도 파랗기 때문에 어, 물을 주지 않으면 다 말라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 겨울철 건기철에도 이 잔디밭에 파란 색깔 어, 이걸 보고 싶으면 물을 줘야 돼요.
정말 보기 좋았는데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바깥에서 날려오는 잡풀도 씨가 있어요.
그, 또 나무를 키우니까 물을 많이 먹는 나무가 있고 그렇지 않은 나무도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걸 잘 알고 어, 좀 적절하게 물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또 사람 몸에 딸려오는 씨, 그런 것들이 이제 이 마당에 떨어지면서 관리를 안 하면은 순식간에 그게 번져나가요.
어, 그리고 지금 저희들이 지금은 이렇게 뿌리는데 봄이 되어서 올라가게 될까요? 지금 비우게 되면 어, 물을 못 주면 또 이거 다 죽어요. 말라요. 말라서 이제 내년 봄 되면 무속이 비가 오기 시작하면 다 다시 올라옵니다.
오히려 그게 번식력이 더 좋거든요.
이제 그렇게 해도 되는데 우리가 있는 동안에는 파란 색깔 보고 싶어서 어, 물을 뿌리는 겁니다.
그 잔디 이걸 관리하려면 늘 수시로 뽑아내야 돼요.
우리가 있는 동안에는 이번에 또 이제 여행 가게 되는데 일주일 가까이 물을 못 주면 어떻게 될지 그것도 궁금해요.
다른 것이 올라오면 쪽집게를 뽑듯이 뽑아내야 돼요. 그래야 잔디만을 관리할 수 있어요.
일단은 우리가 있는 동안 아직 물을 뿌려주는 어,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리고 물을 사계절 내내 주는데 제가 이 잔디를 키우기 위해서 처음에는 하루에 네 시간 정도 이 물 뿌리는 작업을 했죠.
어, 우리 집에 나무 어, 참 귀중한 나무예요. 어, 이게 제주 애플망고 진짜 제주도에서 가져온 거예요. 그 나무를 가져온 것은 아니고 씨를 발아해서 싹이 나는 것을 어, 주문을 다 가재 이런 데를 싸가지고 세 씨앗을 세 개를 가져왔는데 두 개는 죽었어요.
오전에 아침 일찍 네 시간, 해질 때 네 시간, 그, 아, 두 시간, 두 시간.
이거 세 그루를 옮긴 겁니다.
그래, 네 시간을 매일 그렇게 물을 줬죠.
옮겨 심어서 어, 지금 한 오 년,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그것도 중노동이더라고요.
이게 작년부터 수확이 올라왔어요.
예, 이제, 에, 여러분들 혹시 집을 지어서 잔디를 가꾸고 싶은 분 계시면은 참고하세요.
애플망고 엄청 큽니다. 사진이 있으면 제가 첨부하겠지만 거의 그 뭐랄까 아이들 머리 정도 크기, 그 정도 크기예요. 색깔이 정말 이쁜 색깔, 사과 색깔, 어, 그리고 망고 색깔 어, 그렇게 나오는데 정말 맛도 있어요.
나이가 드시면 잔디를 많은 면적에 키우면은 어, 정말 노동이 됩니다.
그 다음 이제 키우기 물을 많이 줘야 되는 게 이 아보카도예요. 아보카도 저 위에 가지가 또 말랐는데 이것도 물을 안 주면 금방 죽어요.
에, 적당하게 그 화단을 많이 조성하시고 또 뭐 조경석을 이 돌을 놓고 뭐 이렇게 해서 가능한 한 잔디는 적게 놓는 게 좋겠다 이런 걸 들-, 생각이 들었고요.
어, 우리 집에 지금 아보카도가 세 그루가 있어요. 집 뒤쪽에 그 정도가 있고 저쪽에 이쪽에 있거든요. 어, 이것도 곧 수확을 볼 입장이고, 그 다음 요 애플, 애플망고 세, 세 그루 이제 다 이게 애플망고 종류 종자가 틀려요. 조금 조금 종이 애플은 애플, 아, 망고는 망고인데 조금 맛도 다르고 종류도 다르고 모양이 다르고 그래요.
그 다음에 이제 이쪽 이런 동남아에 와서는 가능하면 잔디 하지 말고 그 화단만 나무, 꽃 이런 것만 하시고 나머지는 다 보도블록을 깔아서 어, 그 풀이 안 자라도록 해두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에요.
이것은 길어요. 길쭉길쭉하게 어, 망고가 열리는데 그래도 되게 맛이 그 달콤해요. 당도가 높아요. 어, 이거는 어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애플이 또 하나 있어요. 요 사이에 있는 요것도 그래서 망고 나무인데 이 망고 나무는 제리 망고. 어, 젤리 형태로 색깔은 파란데 형태가 실제 안에 보면 젤리처럼 말랑말랑해요.
풀이 자라면은 여러 가지 복잡한 게 많습니다.
아, 이거 익으면 오히려 이게 더 맛있어요. 이것도 맛있어요.
여기서 다 말씀을 다 드리기는 그렇고, 그 지금 우리 이 집에 있는 유실수 과일나무 중에 에, 제가 정말 아끼는 게 한, 하나 있어요.
다 애플 세 종류가 다 맛있어요. <laughs> 이 클래스. 그다음 제가 또 마, 아, 우리 마당 가운데 두 그루 향나무를 심었어요. 이 향나무 사이에다가 정당을 넣어놓고 이 향은 그대로 심다 이런 뜻이에요. 근데 이제 이 향나무가 아직은 크질 못해요. 여기 향나무 비싸요.
뭐냐면 제주도 애플 망고 나무인데, 에, 저 안쪽에 보이는 저 나무 안쪽에, 예, 저기에 어, 제주도에서 씨를 가져온 거예요.
여기 잘 안 크네. 일단 나무 비어서. 어, 그래서 이 두 그루가 마당 가운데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게 향 냄새, 향, 향기가 날 정도 되면은 어, 여기 그늘이 요쪽에 동석이 있고 저쪽에 있거든요. 그 동서 쪽에 있으니까 바로 내가 향나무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.
씨를 발화를 시켜가지고 싹 순이 싹 나올 때 이제 가재 같은 데에다가 싸서 수분을 가해 가지고 그렇게 가져와서 이 씨 세 개를 가져와 가지고 하나만 성공시켰어요.
그래 뭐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짧지만 우리는 제가 백 년을 해도 어, 다 만들어 주시면 된지 어떻게 생각하는데 어, 우리 저희 대방 앞에 있는 생명샘 종이꽃, 아, 정말 멋있어요.
그 시-, 여기가 세 번째 지금 옮겨 심었어요.
어, 이것도 사실 바깥쪽으로 좀 이렇게 나가도 내려졌는데 잘 안 되네요. 안쪽으로만 이렇게.
그랬는데 정말 커요.
이것도 꽃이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.
애플 망고가.
가지가 많이 피지 않았어요. 종이꽃. 정말 이 색깔은 우리 아내가 좋아하는 꽃이 안쪽에다.
제주도에서부터 더 훨씬 큽니다. 거의 수박 <laughs> 조금 가장떼기만 하면 수박만 한데 정말 커요.
그리고 저는 중국에서부터 저, 저 봤거든요. 밖에 피우는 게 또 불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일부러 써다 심은 거예요.
사람 손보다는 훨씬 크고 주먹보다는.
독장파, 이게 이 나라의 국산이에요.
그리고 색깔이 너무 좋고 아주 향도 좋습니다.
이게 향이 너무너무 향이 좋거든요.
그 다음에 이 독장파, 제가 이제 집 앞쪽 테라스 양쪽에 향이 나는 나무 네 그루를 심었어요.
어, 그래서 우리 앞쪽에 테라스 양쪽, 어, 가쪽에
왜냐하면 이게 꽃, 꽃이 피어가지고 향이 너무 좋거든요. 그래서 바람이 앞쪽에서 주로 부는데, 어, 거실에 앉아 있어도 이 독장파, 어, 향이
향이 바람이 우리 집안까지 날아 들어오거든요. 이 독장파를 두 그루를 심었어요.
두 그루 아주 향이 좋습니다.
샤넬 파이브 <laughs> 향수 같은 향이 집 안으로 날라들어오죠.
요것뿐만 아니라 어, 요 독장파 말고 또 요 옆에 있는 나무가 요 쌀이꽃처럼 하얀 꽃이 피는데 그 눈이 똑 덮인 것처럼 하얀 꽃이 피어요.
이 대부분이 이 향 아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나무도 역시 향이 나는 나무거든요. 이게 쌀이꽃 비슷하게 하얗게 피는 쌀이꽃, 에, 하얗게 눈이 덮인 것처럼 그렇게 이제, 예, 그 꽃이 피어요.
요것도 또 향이 아주 천리향 같이 향이 엄청납니다. 그래서 우리 집 뒤쪽 양쪽에
그럴 때 또 천리향, 천리향 아시죠?
어,
향이 천리까지 날아간다고 천리향 나무.
독장파 이걸 심고 그 다음에 이 사이로 어, 천리향 비슷한 향이 나는 나 이거 네 그루를 심고 자,
그런 천리향 냄새, 그리고 멀리 날아가죠. 그래서 이제 양쪽에 이 나무를 심었고, 가운데는 벤자민 실내에서 키우려고 했다가 바깥으로 옮겨놨는데 벤자민이 얼마나 큰지 고목이 됐죠. 그 어제도 제가 이제 벤자민 가지를, 예, 두 개나 더 잘라냈어요.
아, 이건 열매가 너무 크게 열려가지고 나무 이게 자란 지가 사 년, 사, 오 년 됐는데 너무 크게 많이 열려서 나무가
너무 앞이 가려지고 집을 덮어서 또 중간중간 잘라줘야 돼요. Jackfruit 이거, 어, 지금 열매 맺어서 우리가 수확을 보는 게 한 사, 오 년, 사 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엄청나게 큰 열매가 열리거든요.
넘어질라 그래요. 그래서 급하게 지금 막 이렇게
나무가 지탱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열매가 열려요.
땅풀이 다 없어가지고 어, 받쳐놔.
그래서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에,
요거 지금 내가 나무에다 물을 못 줍니다.
왜냐하면 나무가 상할 수 있으니까 지, 잘 지지대를 잘 해줘야 되는데 저는 뭐 시간이 없어갖고 지금 뭐 삽퍼가지고 고아놨어요.
왜냐하면 나무에 물을 주면은 어, 무게 때문에, 물 무게 때문에 넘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무에 물을 못 주고 밑에만 주고.
왜냐하면 뭐 언제 어떻게 얼마만한 게 열릴지 모르니까 그 가능한 한 지금 빨리 제가 어디 저 로프를 사든지 해가지고 바깥에 그 담장하고 이렇게 <clears throat> 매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
그 다음에 이게 지금 야자, 야자수 비슷한 걸 두 개를 나무를 심었는데, 두 그루를 심었는데, 이것도 열매가 아직 안 열렸어요.
그 다음에 제가 지금 아직도 뭔지 몰라요. 이거 지금 그, 어, 야자수 비슷한 걸 두 그루를 사다 심었는데 열매는 아직도 없고, 그리고 키가 그렇게 올라가지 않고 옆으로만 가지만 자꾸 벌어지는 것 같아요.
아직 열매가
이게 열매가 열리는 걸 봤는데 우리는 아직까지 열매 열릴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. 이 열매는 야자인데도 좀 잔잔한 야자가 열리는 걸 내가 어디서 본 것 같은데, 저, 종이꽃 이거 우리 아내가 참 좋아해요. 어, 빨간 것은 예, 완전히 불이 붙은 것처럼 그렇고, 아, 이거는 좀 이 나무 지금 물 주고 있는 거, 이것은 담장으로 주로 쓰는, 예, 그런 건데 나 이름 몰라요. 그 꽃이 네, 하얀 꽃이 피가 있죠. 예, 뭐 여기까지는 물을 뭐 매번 안 줍니다. 가끔씩 주는데 저 어, 전봇대에 있는 큰 나무가 저기 심지 않은 나무가 전봇대를 가려놨거든요. 저것 때문에 밑에 요 하얀 꽃 나는 이 나무가 자라지를 못하더라고요. 위에 큰 나무가 있으니까.
그 저거 나무를 베어내지 않고 그냥 둡니다. 왜냐하면은 전봇대 보기 싫은데 집안에서 보면은, 그래 이제 전봇대가 우리 집안에서 안 보여요. 나무가 탁 가려져 가지고 저 나무 때문에. 저 나무 제가 심은 게 아니에요. 뭐 하나님 심어주신 거예요. <laughs> 전봇대. 저, 정말 우리 이 거실에서 앉아서나 방에서 누워서 이래 보면은 바깥에 건너편에 있는 숲이 꼭 우리 정원수 같이 그렇거든요. 근데 전봇대가 눈에 거슬렸는데 딱 그걸 막아주신 거예요. 얼마나 감사한지. 네, 이런 집들을 관리하는 게 그 쉽지 않습니다. 나이 드신 분들은 꼭 이 유실수 잔디 이런 거 하실 때 계획적으로 적당한 양만 심어서 잘 관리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. 뭐 젊으신 분들은 또 운동 삼아서 또, 어, 좋습니다. 어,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집을 지어 보니까 그렇다라는 것이고, 어, 우리 이 집을 지금 계속 영상에 내보내는 것이 가능한 한 우리가 집이 이게 두 채 있어서 어느 쪽이든 한 채는 정리가 됐으면 해가지고 영상을 계속 올려봅니다. 이 집에 대한 관심, 일반 분들은 관심을 가진 분들이 계셨는데 제가 거절을 합니다. 왜냐하면 이 집은 스토리가 있습니다. 어, 집이 십자가 모양이고 집 문패가 순종의 집입니다. 그래서 가능한 한 크리스찬 중에서, 어, 여기 와서 시, 어, 좀 살아보시려고 계획하시는 분들 계시면은, 어, 조건은 서로 얼마든지, 에, 에, 절충하면은 가능한 방법이 있으니까 우리는 꼭, 어, 두 채 중에 한 채만 필요하고, 어, 또 뭐 두 채 다 또 어떻게 필요할 때는 또 드릴 수도 있는데, 에, 물론 가격을 제가 일반적으로 물어보시는 분들한테는 적당한 시세를 말하는 것이고, 실제, 실제 이제 크리스찬이 와서, 어, 여기서 <clears throat> 어, 사시고 싶은 분들이 계시면은 절충은 어떤 방법이든 가능하다, 어, 이런 것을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우리는, 어, 두 집 중에 한 집만 필요로 하고, 아니 또 필-, 어떨 때는 두 집이 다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. 그 우리가 다른 사역장이 열릴 것 같아서 이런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요 방송을 계속 연이어서 나가니까 관심 있는 크리스찬 분들은, 어, 저하고 상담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어떤 조건이든 서로 <laughs> 의논하면 좀, 어, 절충안이 나올 수 있다, 이런 걸 알려드립니다. 아, 우리, 어, 까미가 지금 새끼 다섯 마리 낳았는데 곧 아마 분양할 수 있을 것 같네요.